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엠비씨가요, 해도 해도 이게 그 불법을 너무 심하게 하는 것 같아요. 어디서 이게 수사 기록을 다 유출해가지고 받아가지고요, 이걸 이게 악마의 편집을 해가지고 가짜뉴스를 이게 계속 퍼뜨려서 완전히 그 혹세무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검찰이 이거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옛날에 그 헬기 촬영 대통령 관저에 엠비씨하고 제이티비씨가 군사시설 보 대통령의 그 관저를 무단 촬영했잖아요. 이것도 이게 불법, 이것도 이게 엠비씨 수사를 해야 되고요. 지금 얼마 전에 김용현 장관 측에서도 이게 강력하게 경고를 했는데요. 이상민 장관도 이게 마찬가지고요. 계속 이게 그 말도 안 되는 이간질을 시키는 거예요. 어디서 이게 수사 기록을 유출받은지 모르겠는데 그 불법인데 이걸 가지고 이게 계속 또 이게 악마의 편집을 하는 거예요. 진짜 이상민 장관이 한 거는 이게 계엄이 적법하게 됐다, 국무회의 이런 이야기인데, 근데 마치 이게 뭐 국무회의 안 거치려고 대통령이 처음에 했다 이런 걸 이게 부각해서 처음부터 이게 불법하려고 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상민 장관 말도 이게 왜곡시켜서 왜곡시켜서 이게 대통령 변호인단에서 강력하게 엠비씨를 경고했지 않습니까? 그건 김용현 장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요, 제가 오늘 제가 엠비씨를 이게 방송을 안 봅니다. 그 매국 막장 방송, 민주당의 이중대 방송 엠비씨를 제가 이게 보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게 방송할 때는 지피지기면 백 점 불 테니까 이 좌파들이 뭐라고 방송하는가 이걸 이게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제가 한글내 신문이나 경향신문이나 사설도 보고 이게 기사를 보고 엠비씨도 기사로 뜨잖아, 네이버에. 이걸 이게 검색해 봤더니요, 이 자들이 불법 유출된 특 방첩사 밑에 방첩사의 밑에 그 참모들이나 군인들 이 진술 가지고 엄청나게 왜곡 방송을 떠들고 있습니다. 이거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보면 이런, 이런 기사가 오늘, 오늘 엠비씨 라디오 방송입니다. 이런 게 뭐냐면요, 윤석열 대통령의 주장에 대한 반정하면서 실제 그 이재명이나 한동훈이나 열네 명 받아 잡아들이라. 우리 홍장원의 그 조작 메모 있잖아. 열네 명 잡아들이라. 방첩사 여인형 사령관하고 이게 새빨간 거짓말이거든요. 근데 이걸 엠비씨가 실제 열네 명을 잡아들이라 지시가 있었던 날 실제로 구금 장소도 확인하러 갔다. 이러면서 이게 방첩사 간부 진술을 검찰이 확보했다. 이러면서 이게 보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방첩사에 예를 들면 방첩사의 그 여인형 사령관 밑에 수사단장이 있잖아. 김대우, 김대우 수사단장. 이런데 그 검찰에서 이랬다는 거야. 신속하게 열네 명을 체포해서 수방사 비원 벙커 구금시설로 이동하는 지시도 받았지, 받았습니다. 잡아서 이 수방사 일식이 이런 게 진술을 확보했다. 이런 게 그 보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요. 그리고 이게 또 노영훈이라고 있어요. 노영훈은 이제 방첩사의 수사실장이야. 아까 김대우는 김대우는 이제 그 수사단장이고 방첩사에 김대우 원래 정인 채택대가 안 놓잖아. 근데 그 다음에 방첩사의 수사실장이 있어. 실장 노영훈. 노영훈은 이게 뭐라냐. 또 이렇게 엠비씨가 보도해. 검찰 조사에서 비상계엄 당일 여인형 사령관 지시로 수방사 비원 벙커를 직접 확인하러 갔다. 근데 가봤더니 수방사 비원 벙커가 구금시설로 적당하지 않아서 대신한 시설을 준비했다. 이렇게 검찰에 진술했어. 이것만 봐도 이게 방첩사는 열네 명을 체포해서 구금하려는 게 분명하다. 그러니까 홍장원의 메모는 신빙성이 있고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거짓말한다. 이런 뉘앙스로 계속 이 방송을 떠들고 있습니다. 참 이게 그 엠비씨 황당합니다. 제가 근데 그 방첩사의 뭐 김대우, 그 다음에 노영훈 수사실장 진술을 볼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볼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오염된지 전체 취지가 어떤지 우리는 모르잖아. 엠비씨가 어떻게 확보했는지 이게 불법이라고 일단. 이게 불법이라고. 근데 그걸 떠나서 불법을 떠나서 이 사람들이 진짜 뭐라고 된지 전체를 모르잖아. 그중에 일부만 짜집기 악마 편집을 해가 보도하면 국민들이 볼 때는 이게 진짜 체포하려고 생각했나고 국민들이 오해할 수가 있다고. 이게 혹세무민이야. 자, 보세요. 이게 얼마나 많이 바뀐지 한번 보자고요. 홍장원이가 왼손으로 이게 조작했는지 아니면 박선원이가 적은지 모르겠는데 거기에 보면 방첩사에 구금한다고 돼 있죠. 그 메모 기억나죠? 이제 메모 외우죠? 일 조, 이 조. 축차 검거해서 방첩사 구금시설에 구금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홍장원의 메모에 그렇게 돼 있잖아. 누가 적은지. 그러면 이게 방첩사 구금시설 돼 있잖아. 근데 이게 조작된 메모잖아. 방첩사에 구금시설이 없다. 이제 없다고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수방사로 가는 거야. 방첩사에서 잡아가지고 수방사의 비원 벙커에 갑자기 구금하려고 알아보러 갔다 이거야. 그날. 그날. 계엄 한참 바쁠 때 열두 시 넘어서 방첩사 비원 시설에 가봤더니 거기는 또 이게 구금할 수 있는 시설이 아니잖아. 그것도 이게 안 됩니다. 이래가 다른 시설을 알아보라 해가지고 밤 한 시에 또 수방사 뭐 이게 경찰대대 다른 수감시설에는 서른 명이 가능하다. 뭐 이런 이야기거든. 이게 코미디잖아요. 계엄을 사전에 충분하게 체포나 모든 걸 준비했다면 그러면 이게 수감 장소가 딱 정해져 있어야지. 계엄 해제될 때 한 시에 수방사 연 안 됩니다. 어, 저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찾고 있다는 거 아니야. 이게 코미디 아니야? 그러면 정상적인 언론이라면 엠비씨는 의문을 제기해서 기자 정신이 그거 아니야. 아, 이게 홍장원 메모가 방첩사의 구금서 이거 허위구나. 그 다음에 구금할 데가 없어가 막 왔다 갔다 하고 막 혼동해서 다른 데 찾아보고 찾아보고 하면 아, 이거는 계엄이 준비가 전혀 안 됐구나. 이렇게 보도하는 게 그 기자 아니냐? 야, 엠비씨 그게 기자 아니야? 이거, 이거 사전에 뭐 오래전에 치밀하게 준비하면 그래 구금할 시설을 갑자기 막 새벽 한 시에 찾아다니냐? 차단이냐? 그리고 이게 구금시설 이 수사실장이나 단장이 누굴 구금하지 목적이 뭐냐 말이야. 아니 종북 반, 간첩을 잡아 구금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여기에 이재명 잡아야 된다, 우원식 잡아야 된다, 한동훈 잡아야 된다 이 말이 없잖아. 목적아. 구금시설을 알아보라 했지 누굴 구금한다고 이게 참모들은 그런 진술이 없잖아. 근데 이걸 가지고 왜 열네 명 우원식, 이재명, 한동훈이라고 생각하냐. 그런 진술이 없잖아. 구금시설에게 얼마든지 간첩 잡으면 되니까 간첩을 구금할 수도 있고 부정선거 관련자 구금할 수도 있고 그거야 이게 계엄하다 보면 포고령 어긴 놈도 있을 수 있고 그러면 이게 시설 알아볼 수 있잖아. 이걸 가지고 이게 이걸 가지고 이재명이 체포했다, 우원식 체포했다, 한동훈 체포했다고 할 수 있냐고. 논리 비약이 말이 안 되잖아. 계엄령 포고령 어긴 놈들 시설 알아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때 체포하려면 미리 체포하러 사전에 떠났겠지. 그리고 한번 생각해봐. 너 수감사, 수방사 시설 하나에 하나에 우원식, 이재명, 한동훈, 뭐 박찬대, 정청래 한 곳에 다 잡아둔다? 이게 코미디 아니냐? 한 곳에 말 맞추라고 방 하나에 같이 열네 명 잡아놔할까? 다 독립 분리도 아니고? 야, 그러면 이게 안에 어떻게 되겠냐? 이재명, 한동훈 한 방에 잡아놔고 우원식하고 이게 난리 어떻게 되겠냐? 그렇게 보통 구금식이나? 말도 안 되는 지금 이게 보도 아니야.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 참모들이 전체 뜻도 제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걸 왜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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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게 마치 열네 명을 잡아시기를 잡아열라는 게 기정사실인 것처럼 이렇게 왜곡 방송을 하는 게 엠비씨란 말이에요. 엠비씨라고.
진짜 우리 사회 흉기입니다. 엠비씨는 우리나라 흉기예요. 이게 방송이 아니야. 나라를 완전히 무너뜨린 사회 우리 흉기 같은 언론이 아니야, 엠비씨가. 한번 보라고 이게. 이게 열네 명 이재명, 우원식, 한동훈 체포하는 거냐고 이게. 방첩사 구급실 막 알아보고 있는 게 어떻게 그렇게 말하느냐고. 그게 상식적으로 맞냐고. 체포하러 가는 것도 이게 말이 안 되지. 열 개 조 사십아홉 명이래. 그야 동향 파악을 할 수 있지만 어떻게 일 인당 네 명이 가서 이재명을 체포해 오느냐고. 상식이 안 맞으면 검증을 좀 해봐라고 엠비씨. 엠비씨 너 보도가 체포조 열, 열, 열 개 조라며 사십아홉 명. 근데 이재명이 하나 체포하는데 얼마 필요하냐? 사람이. 주위에 사람이 얼마나 많냐? 아니 말도 안 돼. 그리고 이게 한 방에 가다 코미디 아니야. 한 방에 다 구금한다는 게. 구금하면 이게 국민들이 가만히 있냐 당원들은. 어디서 이게 말도 안 동향 파악이라고 몇 번 이야기했는데도 그리고 이게 구금실 알아볼 수는 있지. 다른 포고령 위반자들도 있을 수 있잖아. 간첩도 있을 수 있고 종북 좌파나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가요 조심할 게 그 우리 사령관들 말만 생각하지만 그 밑에 뭐 수사단장 또는 수사실장 실무자들 말도 이게 오염된 것도 많고 제가 보기에 오염됐다 있지만 언론들이요 악마의 편집을 해가지고 진실하고 다르게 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분들도 증인 다 부르라는 거예요. 이분들도 이게 그냥 수사기록까지 재판하면 안 되고 증인 다 헌재에서 불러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제 주장이 그 이야기예요. 오염되니까. 하여튼 그 엠비씨에 대해서 검찰은 빨리 수사를 해야 돼요. 엠비씨를 수사해야 된다고. 왜? 이런 게 수사기록이 유출돼가 악마 편집을 해가지고 국민을 혹세무민에 현혹시키니까 얼마나 사회에 해악을 끼치는 흉기냐, 흉기냐고. 검찰은 빨리 엠비씨를 수사해야 된다. 이런 자료들이 불법 유출되고 말도 안 되는 지금 악마 편집에 왜곡 보도가 판치고 있다. 김용현 장관, 이상민 장관, 방첩사 직원들 전부 이게 그래. 이런 게 그 말도 안 되는 짓거리가 엠비씨에서 행해지고 있다. 이진숙 위원장도 빨리 엠비씨에 조치를 취해야 된다. 지금 뭐가 방송이든 뭐가 방송이야. 엠비씨에 대한 조치를 빨리 이진숙 방통위원장도 취하고 그다음에 그 방송심의위원회 한번 보세요. 이거 전부 악마 편집이야. 방송심의위원회에서도 엠비씨를 중징계하고 방통위에서는 재심사 제 무허가니까 엄하게 하고 그다음에 군사시설보호법 이미 고발돼 있고 이것도 이게 고발돼 있으니까 검찰은 엠비씨에 신속하게 수사에 착수해야 된다. 하여튼 엠비씨는 공영방송이 아니고 사회 흉기다. 흉기. 이렇게 보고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엠비씨를 응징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